모두가 승자라는 의미의 올윈픽. 지난해 전국대회에 이어 올해 처음 리그로 여는 발달장애인 핸드볼 리그의 스포츠맨십인데요. 전국 9개 팀이 참가해 아름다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화제현장 이곳에서 취재했습니다.
평일 오후 선수들이 어김없이 모여 훈련을 이어갑니다. 4년 전 청주에서 처음 창단한 발달장애 핸드볼팀 행복모아 챌린저스입니다.
오늘 선생님이 어제 말했던 것처럼 속공 집중 마크 할 거, 그리고 자기 자리에서 슈팅. 오늘 운동 이렇게 할게.
방진복을 만들고 세탁하는 장애인 표준사업장에서 핸드볼 동아리로 운동을 시작한 선수들. 지금은 리그에 참가할 만큼 실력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때 한번 해보고선 처음엔 힘들었는데 좀 하다 보니까 재밌다고 느껴져서 계속 하게 됐어요.
보완할 점은 일단은 전술 어떻게 잘 맞춰서 머리를 쓰느냐가 제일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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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벗, 피벗 잡으러 간다, 피벗, 피벗. 그렇지, 종원아, 그렇게 손을 대는 거야.
훈련에는 국가대표 출신 감독들이 참여해 선수들 눈높이에서 노하우를 알려줍니다.
위축되지 않게, 그럴 수 있어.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고 그 대신 그 다음번에 잘할 수 있어. 두 번, 세 번 반복하다 보면 어쩔 때는 되는 날이 있어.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 이걸 제가 제일 많이 신경 쓰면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 같아요.
지난해 전국 규모의 발달장애인 핸드볼 대회가 열렸지만 리그전이 펼쳐지는 것은 올해가 처음입니다. 힘찬 구호와 함께 시작된 청주 행복모아 챌린저스 대 안산 상록포레스트의 경기. 기존 핸드볼 경기 시간의 절반인 전반 15분, 후반 15분으로 치러집니다. 상대팀의 선제 공격에 이어 행복모아팀이 반격에 나섰지만 득점 실패. 연속골을 내어주면서 경기 흐름까지 뺏겼습니다. 벤치에서는 분위기 반전을 노립니다.
속공 잡아야 돼요. 알았지? 선생님 말하는 거 누구야? 노란 머리 8번. 영태이가 자꾸 뛰어야 돼. 알았지? 무조건. 어?
아쉬운 마음은 선수들이 더 큽니다.
어제부터 긴장됐는데 긴장 상태에서 경기 뛰니까 그 반응 속도에 맞추질 못하겠어요, 제가.
아쉬워요?
아쉽죠, 많이.
때가 공이 맞고 들어간 게 너무 아쉽고 많이 맞겠습니다.
이어지는 후반전, 심기일전 선수들이 다시 뛰기 시작합니다.
7명이 함께 호흡하며 막강한 체력은 기본, 여기에 복잡한 규칙을 익혀야 하는 핸드볼 경기. 발달장애 선수들에게 결코 쉽지 않은 도전이지만 선수들은 한마음 한뜻이 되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섭니다.
이게 하나가 돼서 하는 자체가 쉬운 건 아니잖아요. 많은 사람들한테 나는 에너지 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막내가. 김생수 화이팅! 행복모아 화이팅!
뭔가 이런 스포츠를 통해서 스포츠 정신이라든지 뭔가 친구들과의 소통하는 거라든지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조금씩 조금씩 얻어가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청주, 대구, 삼척 등 전국 각지에서 모인 9개 팀 선수들은 5개월 동안 열띤 경기를 치르며 리그를 이어갑니다. 함께하는 스포츠 정신으로 자신들의 꿈 앞에도 한 걸음 다가섭니다.
타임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인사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국가대표가 원래 꿈인데, 예. 근데 그게 갈 길이 이제 멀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최선을 다하면 되지 않을까 그 마음가짐 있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최선을 죽어라 노력해가지고 한번 훌륭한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고 싶어요.
이게 좀 많이 긴장이 돼서 위축이 돼 있어요. 이제 그게 오늘이 끝이 아니니까 애들하고 또 다음 날 대회를 또 하니까 그때가 되면 좀 적응돼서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선수들의 아름다운 도전과 꿈이 있는 발달장애인 핸드볼 리그는 뜨거운 여름을 지나 10월 19일까지 계속됩니다.